네, 오늘은 제가 겨울철에 가장 좋아하는 트레킹 코스 나왔습니다. 바로 한탄강 물윗길인데요. 풍경도 너무 멋있고 겨울철에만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예, 오늘 한번 물윗길 둘러보면서 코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는 물윗길 트레킹의 시작점이 되는 직탕폭포 주차장입니다. 전 여기서 표 끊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 같이 드려요.
네.
현금처럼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재 12월 3일 기준 일부 구간만 오픈해 갖고 5,000원에 입장하고요. 입장 금액의 50%는 지역 상품권으로 돌려줘서 주변에서 식사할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가 입구인데 요 오른쪽으로 한 5분만 걸어가면 직탕폭포라고 꽤나 멋진 폭포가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탄강 물윗길은 보시는 것처럼 부교를 통해서 한탄강 위를 걸어볼 수 있다는 매력이 있는데요. 다른 데서 하기 힘든 경험이 아닌가 싶습니다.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탄강 자체가 워낙 멋있는데 이렇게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특별한 경험 덕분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겨울 트레킹 코스이고요. 여기 직탕폭포 쪽은 원래 제가 처음 왔을 때는 이 부교가 없었어요. 요 위에 찻길에서 봤어야 하는데 올해는 이렇게 직탕폭포를 바로 앞에서 볼 수 있게 부교를 설치를 했네요. 주차장에서 한 5분 정도만 걸어오시면은 직탕폭포에 도착하게 됩니다. 굉장히 넓은 폭포고요. 꽤나 볼만합니다. 주차장에서 5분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꼭 한 번씩 와보시고요. 저는 여기 위에서만 봤었는데 이 부교를 설치하니까 아래쪽에서 보니까 훨씬 더 예쁘네요. 오늘부터 날씨가 추워져서 며칠 안 있으면 얼어붙을 것 같은데 얼어붙으면 조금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전 다시 한탄강 물윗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물이 너무너무 맑습니다. 아, 물 진짜 깨끗하네. 입장권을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팔목에 띠를 채워주는데, 예, 요 앞에서 입장권을 한번 다시 검사하네요. 예, 물윗길은 이 입장권이 있으면은 중간에 들락날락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한탄강 물윗길 구간이고요. 아, 근데 확실히 이렇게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참 특별한 것 같습니다. 예, 물윗길은 계속 부교만 걷는 것은 아니고요. 부교와 강변을 번갈아 가면서 걷게 됩니다.
아, 오늘 윤슬이 엄청 예쁘네요. 원래도 좋은데 지금은 윤슬이 너무 예쁩니다. 태봉대교에서 10분 정도 걸어오시면은 이 송대소를 만나게 됩니다. 이 송대소는 이 부근의 주상절리를 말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용암이 녹으면서 생성된 주상절리를 코앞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부근에 보이는 곳이 다 주상절리고요. 주상절리를 이렇게 코앞에서 만날 수 있는 곳은 이 물윗길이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멋들어진 주상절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보세요, 여기 지금 이 주상절리에서 한 1.5m, 2m도 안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제가 참 이 물윗길을 좋아합니다. 와, 이쪽 뒤쪽으로도 엄청 멋있네. 송대소를 잘 볼 수 있는 전망대가 한 곳 더 있고요. 여기서는 좀 더 대규모의 주상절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가까웠나? 되게 이상하다. 이거보다 조금 멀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주상절리에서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이게 더 넓어진 것 같기도 하고. 와, 진짜 멋있다. 네, 송대소 지나자마자 은하수교가 나오고요. 물길은 오른쪽으로 진행을 하는 건데요. 네, 은하수교를 잠깐 나갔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은하수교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리들이 엄청 날아다니네. <laughs> 이렇게 출입구마다 여기 안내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길 안내도 도와주시는데 만나면 계속 먼저 밝게 인사해 주셔갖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 네, 아유. 네, 은하수교에 올라오시면은 네, 이렇게 한탄강을 내려다 볼 수 있고요. 제가 여기 물윗길이 세 번째인데 못 보던 횃불 전망대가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 안내해 주신 한 분한테 여쭤보니까 올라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옆이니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입장료 6,000원이고 상품권으로 3,000원을 돌려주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언제 개장한 거예요? 저번에 왔을 때 못 봤는데.
작년 11월이요.
작년 11월? 아, 자체.
11월. 그러니까 1년 조금 전.
아, 1년 조금 넘었구나. 와, 엄청 높네. 와, 철원에 있는 평야가 한눈에 보이네요. 와, 네, 제가 방금 올라온 길입니다. 여기 태봉대교에서 직탕폭포 갔다가 이렇게 와서 여기 앞에가 보이는 게 이게 은하수교. 이쪽으로 이제 쭉 가면 이제 승일교, 고석정, 뭐 순담계곡, 그리고 주상절리길까지 이어지는 한탄강입니다. 야, 여기 올라오니까 저 아래에서는 안 보이던 이 철원 평야가 쫙 펼쳐져 있는 게 너무 멋지네요. 와, 제가 여기 물윗길을 세 번째 오지만은 요 위에서 보는 건 처음인데 위에서 보는 풍경도 꽤나 멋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오늘 날이 맑아갖고 진짜 시야가 넓은 게 진짜 멋있습니다. 확실히 철원이라 와, 철새들이 엄청 많네. 철새 보는 재미가 있어요. 또 날라가. 네, 주차는 안 되는 것 같네요. 근데 물윗길 걷다가 잠깐 들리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은하수교랑 횃불전망대 잘 보고 다시 물윗길로 내려왔습니다. 다시 물윗길을 따라서 승일교 방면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승일교 가는 길에 있는 마당바위입니다. 여기 넓게 펼쳐진 바위인데 이게 진짜 좀 신기합니다. 진짜 판때기를 얹어 놓은 것 같이 생겼죠? 바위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는지 참 신기해요. 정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냥 이게 자연 발생한 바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기한 것 같아요. 우와, 여기 억새가 이렇게 많았었나? 물가니까 갈대겠구나. 좀 일찍 왔더니 진짜 갈대가 아직도 한참 많이 남았네요. 꽤 멋지다. 갈대 맞겠지? 갈대밭이 생각보다 엄청 넓네. 몇백 미터가 온통 갈대밭입니다. 갈대 맞나? 억새인가? 확실치 않습니다. <laughs> 네. 아직 꽃잎이 많이 남아있어서 꽤나 토실토실하니 예쁘네요. 네, 승일교 도착했습니다. 이 다리가 승일교고요. 아직은 물윗길이 임시 개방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아무것도 없는데 아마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을 때쯤은 아마 정식 개방이 됐을 것 같고요. 이 승일교 앞에 여기로 이게 얼음 폭포가 생깁니다. 얼음 폭포가 진짜 멋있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날이 좀 추우면 여기도 얼어갖고 정말 꽤 볼만하고요. 이 공터에도 뭐 매점이라든지 얼음 동굴이라든지 이런 좀 굉장히 즐길거리가 많은 곳인데 아직은 임시 개방이다 보니까 볼 것이 없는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여기가 승일교까지만 임시 개방이 되고요. 그 다음에 12월 6일 날 고석정까지, 그리고 12월 13일 날 순담계곡까지 순차적으로 개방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임시 개방 상태라 여기까지만 트레킹을 하도록 하겠고요. 다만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긴 좀 아쉽잖아요. 또 고석정이 진짜 멋있거든요. 저는 그럼 고석정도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운전해서 고석정 왔고요.
원래 물윗길이 모두 개방이 되면은 승일교에서 여기까지 한 3, 40분 정도 걸어오면은 고석정까지 걸어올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오늘 차를 타고 왔고요. 또 고석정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좋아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차장에서 한 5분만 걸어오시면은 고석정인데 전 저 오른쪽 전망대에서 보는 풍경도 좋더라고요. 네, 저 정자 잠깐 들렀다 가겠습니다. 네, 정자에 오시면은 이렇게 고석정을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아, 진짜 멋있죠? 이 바위를 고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앞에 정자가 하나 있는데, 그래서 요 정자가 고석정이고, 여기서부터 또 한 20분, 30분 걸어가면은 순담 계곡으로 이어져요. 네, 개인적으로 물윗길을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간이 고석정에서부터 저 순담 계곡까지 구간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이 물윗길을 따라서 양옆에 계곡이 진짜 멋있습니다. 정말 강이 멋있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잘 실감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여기가 예전에 뭐 50만 년 전인가 용암이 흘러간 자리여갖고 요 양옆에 바위가 정말 멋있습니다. 지금은 윤슬 때문에 반짝반짝 거려서 예쁜데 한 1, 2주만 지나면은 이 강이 다 얼어버리거든요. 얼은 이 한탄강을 걸어가는 기분도 너무 좋고 그 양옆으로 보이는 순담계곡도 너무 멋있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코스여서 정말 꼭 한 번씩 걸어보시길 추천드리는 코스입니다. 저는 여기까지 왔으니까 저 고석정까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 2분만 내려오시면은 이 고석정이란 정자를 만나게 됩니다. 야, 이 고석이 진짜 멋있죠? 왜 고석정이 유명해졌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여기서 배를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 여름에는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여름에 와서 래프팅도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뒤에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예쁩니다. 와, 순담계곡이 진짜 멋있어요. 예, 승일교에서부터 고석정 들러서 순담계곡까지 쭉 걸으면 좋은데, 오늘 조금 못 걸어서 아쉽네요. 네, 저는 조금 아쉬운 마음을 달래려고 주상절리길을 걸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드르니 매표소 도착했고요. 전 여기서부터 주상절리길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됐습니다.
네,
지역 상품권 5,000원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드르니 매표소 들어오시면은 들어오자마자 전망대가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한탄강이 다시 조망되기 시작합니다. 저는 매번 올 때마다 저기 태봉대교에서부터 이렇게 쭉 걸어갖고 매번 그 순담계곡 쪽에서 걸어왔는데, 오늘은 반대쪽으로 드르니 매표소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르니 매표소 출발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왼쪽으로 한탄강을 끼고 걷게 되고요. 한탄강 건너편으로 주상절리를 감상하면서 트레킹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주상절리길은 대부분이 평지인데 중간중간 계단 구간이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난이도가 평이한 편이에요. 아, 좋긴 좋다. 근데 주상절리길은 보시다시피 정비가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중간에 화장실도 있어서 정말 편하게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주상절리길은 물윗길과는 또 다르게 이렇게 잔도길을 걸으면서 맞은편의 주상절리를 보는 게 또 매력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중간 부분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오, 좀 무서워. 전 고소공포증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니어서 걸을만한데 고소공포증 심하신 분들은 고생하는 구간이기도 하죠. 네, 오늘 직탕폭포에서 여기 드르니 매표소까지 쭉 다 걸으면 한 12km 정도 됩니다. 사실 대부분이 평지라 한 4시간 정도면 아마 다 돌 수 있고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만약 다 걷는 게 좀 부담스럽다 그러시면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곳은 승일교, 고석정, 그리고 순담계곡 여기를 꼭 걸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시다 그러면은 태봉대교에서부터 순담계곡까지 걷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물 위를 걷는다는 게 사실 우리나라 다른 곳에서는 할 수 없는 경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승일교 얼음폭포라든지 순담계곡에 진짜 멋들어진 바위라든지 송대소의 주상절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볼 게 많아서 정말 추천드리는 코스입니다. 여기가 순담계곡이고요. 물윗길과 그리고 주상절리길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고석정에서 걸어오면 한 20분 정도 걸릴 거야. 아마 20분 정도 하면 여기 도착하고요. 여기가 이제 물윗길 끝나는 지점이고, 여기로 이렇게 좀만 올라가면은 여기 주상절리길 매표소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고석정까지가 진짜 멋있는데 못 가서 아쉽네. 예, 그래도 여기서 언뜻 봐도 엄청 멋있죠. 예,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예, 전망대 지나면 이제 곧 매표소가 나오고요. 주상절리길은 끝이 납니다. 순담계곡 매표소입니다. 저는 주상절리길은 딱 1시간 걸렸네요.
한 넉넉하게 한 1시간 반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택시 타고 차량 회수할 예정인데 주말은 여기서 셔틀버스 타면 되니까 그렇게 차량 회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철원 한탄강 물윗길과 주상절리길 소개해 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얼은 강을 걸어올 수 있는 경험은 철원 한탄강에서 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회 되면 한 번씩 와보시고요. 이제 겨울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 강이 안 얼어서 조금 아쉬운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볼 때쯤은 더 추워져 갖고 강도 얼고 그리고 승일교에 얼음 폭포도 생기고 그래 더 멋진 풍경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 먼다. 네, 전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순담 매표소 근처에 있는 버섯육개장집인데 엄청 잘 먹었습니다. 버섯도 듬뿍 들어있어서 식감도 너무 좋네요. 약간 매운맛으로 시켰는데 와, 그래도 꽤나 맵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갖고 조금 고생했는데 뜨뜻한 거 먹으니까 피로가 확 풀리는 기분이고요. 특히나 철원이 쌀이 맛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더 맛있게 먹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